본선 2차전 1대1 데스매치.
야야야야야, 어떡하냐.
야, 이거 너무 잔인한 놈 아니야?
자 이번에 나올 참가자는 무룡 박광현.
오! 박광현 씨 나오네요.
이 박광현 씨가
네, 배우.
무룡 박광현. 이에 맞서는 박광현 씨는 미스터트롯 3에서 불굴의 아이콘으로 불리고 있습니다. 박광현 씨는 현재 남아있는 참가자 가운데 주민등록상 나이가 가장 많은, 주민등록상 나이가 가장 많은 최고령 참가자이기도 합니다.
야, 진짜요?
경덕이 형보다 형이죠?
그런 거지.
경덕이 형이 동생이야.
무룡 씨가 박광현 씨를 선택해서 성사된 대결입니다.
네, 무룡 씨 잘하던데.
재밌겠다. 이거 진짜 재밌겠다.
나랑 똑같이
네.
이제 후공자 지목을 당한 사람 박광현 씨의 무대를 시작합니다. 자, 중앙으로 나와주시고요. 이제 박광현 씨의 반격이 시작이 되겠습니다.
그때 뽑을 때도 무룡 씨가 바로 뽑았거든요. 박광현 씨.
네, 무룡 씨가 왜 뽑았겠습니까?
예.
이제 본인이 유리하다고 생각하니까 뽑았을 텐데.
그렇죠, 그렇죠.
야, 얘가 진짜 나를 만만하게 보는구나. 좀 기분이 안 좋았습니다. 저도 굉장히 지금 절실한데 상대가 강하다고 포기할 순 없잖아요.
박광현 씨의 무대 지금 시작합니다.
미스터.
자, 중앙으로 나와주시고요.
절실함의 대결이야.
갈래면 가지 왜 돌아보오, 갈래면 가지 왜 돌아보오, 떠나갈 당신을 붙잡을 줄 알고 갈래면 가지 왜 돌아보오, 찢어지는 아픔을 느껴야 하나요? 마음속에 눈물을 보아야 하나요?
사랑한단 말을 마오. 유행가 가산 줄라오. 갈래면 가지 왜 돌아봅니까?
와, 광현이 형, 광현이 형 뭐야?
뭐야, 뭐야? 왜 이렇게 잘해? 뭐야, 뭐야? 칼 갈았지? 너무 멋져요, 너무 멋져. 완전.
지나간 일들을 잊으라니요. 지나간 일들을 잊으라니요. 사랑이 무슨 장난인가요? 갈래면 가지 왜 돌아보오. 찢어지는 아픔을 느껴야 하나요? 마음속에 눈물을 보아야 하나요? 사랑한단 말을 마오. 유행가 가산 줄라오. 갈래면 가지 왜 돌아봅니까? 사랑한단 말을 마오. 유행가 가산 줄라오. 갈래면 가지 왜 돌아봅니까? 갈래면 가지 왜 돌아봅니까?
박광현 씨의 무대가 끝났습니다.
이게 뭔 일이 있었던 거야? 와, 너무 나 얘. 와. 잘했어. 야, 잘했어.
숨 막혔다. 아, 이거 대박인데 이러면?
아주 절절하게 노래를 부른 두 사람. 이제 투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사람 중에 더 잘했다고 생각하는 분에게 투표하십시오.
야, 나 진짜 어떡해.
마음의 결정하시고 버튼을 무룡이 잘했다고 생각하시면 1번. 마음의 결정하시고 버튼을 눌러주십시오. 마음의 결정하시고 버튼을 눌러주세요. 아, 여기저기서 절규하는 목소리가 들리고 있습니다. <laughs> 예, 뭐 갈수록 갈수록 더 힘듭니다. 소리 지르지 마시고 누르셔야 됩니다.
꾹. 그렇죠.
5, 4, 3, 2,
어떡하지? 와.
2, 1.
1. 투표를 마감합니다. 아, 이경규 씨가 괴로워하고 있습니다. 이경규 마스터 왜 이렇게 힘들어하십니까?
아니, 이제 무룡 씨는 기본적으로 노래를 잘하시는 분이에요.
네.
그죠? 이 노래가 말하듯이 쉽게 쉽게 부르다가 또 고음 부분에서 막 질러주고 했는데 아, 괜찮았어요, 우리 무룡 씨가. 근데 박광현 씨가 쭉 지켜봤잖아요.
예. 네.
노래 실력이 굉장히 늘었어요. 예?
예.
그리고 선곡을 너무 잘했어요.
예. 네.
야, 그래서 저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
그러게요. 이게 지금 분위기를 보니까 무룡 씨가 다들 쉽게 이기고 올라갈 거라고 예상했다가 박광현 씨가 만만치 않게 치고 나오니까 지금 당황하시는 것 같은데, 박선주 씨가 기립박수 치시는 분이 아니신데 아까 일어나서 기립박수를 치셨어요.
예.
제가 이제 항상 얘기하는 게 가수는 결국 다른 사람의 시간을 훔칠 수 있어야 한다.
와.
그 노래가 시작되면 노래가 끝날 때까지 여기에 계신 분뿐만이 아니라 보시는 시청자분들의 시간마저도 멈추게 해야 된다고 저는 보거든요. 그렇게 봤을 때 무룡 씨는 그걸 하셨어요. 너무나 정석적이고 너무나 놀라웠고 저는 사실 점수를 제가 줄 수 있다면 거의 99점, 100점을 모든 걸 드릴 수 있는 정말 완벽한 무대였고, 그리고 사실 광현 씨한테 미안한 건 저는 솔직히 기대도 안 했어요. 기대도 안 했어요. 진심으로.
선입견이 좀 있었군요.
그냥, 예, 그쵸. 왜냐면은 뭐 연기자 뭐 워낙 유명하신 분이고 제가 그래서 성훈 씨한테 그분 맞아? 이렇게 이제 했으니까.
네.
근데 처음에 딱 나오는데 깜짝 놀란 거예요. 완전히 무슨 일이 있었지? <laughs> 이분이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갈래면 가지 왜 돌아보.
뭐라고?
갈래면 가지 왜 돌아보.
그리고 어떤 느낌을 받았냐면 내가 이 무대를 마지막으로 끝나도 좋다.
맞아, 맞아.
이렇게 딱 나오셨구나를 중간에 느껴서 제가 막 소름이 돋더라고요.
네네네네.
두 분에게 너무 대단한 무대 정말 감사합니다. 역시 데스매치가 맞네요. 감사합니다.
네네.
박광현 씨는 약간 뭐랄까 같은 배우로서 눈물 날 것 같았어요. 얼마나 애를 썼을까? 얼마나 칼을 갈고 나왔을까? 드디어 칼을 뽑았구나, 저 사람이. 약간 그런 걸 보여주려고 하는 것 같아서 되게 울컥했고 진심이 너무 여기까지 느껴져서 지금 여기 15분이 다 술렁거리는 게 그 에너지 때문에 그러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네네. 오. 좋습니다. 자, 이제 마스터들은 누구를 더 많이 뽑았을지 결과를 확인합니다. 무룡 대 박광현, 박광현 대 무룡.
네.
나 못 봐, 나 못 봐, 나 못 봐.
선공자 무룡, 후공자 박광현. 진심을 다해서 부른 두 사람입니다. 이제 연기자분이 더 잘할 것 같은데.
지우 누구? 네? 누구? 누가 이길 것 같아?
전 다 알거든요.
전달이 됐을까요?
박광현 삼촌 이겨요.
누구의 마음이 더 많이 전달이 됐을까요? 누가 이겼습니까?
보여주세요.
승자는 바로
우와! 우와, 대박! 우와! 박광현!
박광현 씨가 이겼습니다.
박광현입니다. 우와, 대박!
야, 이거 진짜 최고의 반전.
맞죠? 박광현 삼촌.
박광현 씨가 무룡을 꺾고 다음 라운드 진출합니다.
우와! 박광현 올라갑니다.
예.
아, 박광현 씨가 지금 눈물을 보이고 있어요. 아, 오열합니다. 울지 마요! 울지 마요.
절실함의 승리예요. 절실함이.
올라갑니다. 올라갑니다.
아, 지금 네.
올라갑니다. 올라갑니다.
아, 지금 데뷔 12년차 현역 가수를 꺾고 박광현이 다음 라운드에 직행합니다.
와,
아, 지금 데스매치 최대 이변입니다.
축하합니다.
자, 15분의 투표 결과 확인하시죠.
우와,
무려 11대 4입니다. 예, 뭐 아슬아슬하게 이것도 아니고 압도적인 승리를 거둔 박광현 씨인데요.
와.
예, 눈물을 보이고 있습니다. 예, 예상하지 못했던 모양입니다. 예, 박광현 씨 소감을 한마디 들어볼까요?
여기까지 왔는데 이 마지막 무대만큼은 진짜 나를 좀 보여주자 라는 생각에 정말 정말 목이 쉬도록 노래를 불렀습니다. 그 노래 실력도 실력이지만 그런 마음 알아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그 진심이 통했습니다. 예, 두 분 모두 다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 격려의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박광현 씨, 무룡 씨.